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388-4279.
양산경찰서는 4일 7시 30분에서 8시 30분 남부동 양산시청 일원에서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출근길 음주운전 단속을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약 1시간 동안 진행된 음주운전 단속 결과 총 3건이 적발됐으며 이 중 2건은 수치 미달로 판단돼 훈방 조치했습니다. 숙취 상태에서의 운전은 알코올이 완전히 분해되지 않아 판단력과 반사신경이 저하되고 사실상 음주운전과 동일한 수준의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으므로 교통사고를 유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주운전 사고 예방을 위해서 술자리가 예정되어 있다면 대중교통, 대리운전, 택시 등을 이용하고 전날 과음 시 아침 출근길 운전을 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양산경찰서장은 체질과 음주량에 따라 다르지만 술이 완전히 깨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숙취 운전은 음주운전과 다름없으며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음주와 숙취 상태에서는 운전을 삼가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고 전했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